아마존의 스콜의 효과를 발동. 이응 배틀.
예, 예, 예.
이응 turn end.
<laughs> 이게 맞바지구나. Draw.
화장실 급해서 다녀온 김에 맥주 하나 더 가져왔. 근데 맥주 가져온 거 그냥 가벼운 거 가져왔어 그냥. 유패밀리.
이 카드를 소환.
아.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turn end. 말했잖아, 이거 따끈따끈한 거.
자, 패에서 스피드로이드 헥사소설 소환. 자, 그리고 이 카드는 바람속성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특수 소환할 수 있다. 나타나라 가르터보. 자, 그리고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바람속성 몬스터 2장. 발진하라 미래를 밝히는 총이여 우리들의 미래를 향하여. 링크 소환. 나타나라 링크이 하이스피드로이드 거무건. 자, 거무건의 효과. 자, 엑스트라 덱에서 바람속성 싱크로 몬스터 한 장 제외합니다. 자, 마검다말 제외. 자, 그리고 덱에서 베이그맥스 매직 하운드를 선택.
이거.
자, 그리고 거무건의 효과. 자, 패 있는 바람속성 몬스터 한 장 일반 소환. 나타나라 베이그맥스. 자, 베이그맥스의 효과. 자, 덱에서 타깃 모그를 패로. 자, 그리고 이대로 특수 소환. 자, 그리고 타깃 모그의 효과. 이 카드 릴리즈하고 나타나라 빨간의 다이스. 빨간의 다이스 효과 발동. 자, 베이그맥스의 레벨을 2로. 자, 여기서 레벨 2가 된 베이그맥스의 레벨 1 빨간의 다이스를 튜닝. 발포하라 미래를 향하는 총이여 우리들의 미래를 향하여. 싱크로 소환. 나타나라 레벨 3 싱크로 튜너 하이스피드로이드 코르크텐. 자, 코르크텐의 효과. 자, 스피드로이드 싱크로 소재 몬스터를 묘지에서 전부 특수합니다. 자, 그리고 빨간 다이스 효과 발동. 자, 베이그맥스의 레벨을 6으로. 자, 이어서 레벨 6이 된 베이그맥스의 레벨 1 빨간 다이스를 튜닝. 미래를 질주하는 빛의 용이여 바람을 가르고 현생하라. 싱크로 소환. 나타나 레벨 7 펜듈럼 싱크로 몬스터 클리어윙 패스트 드래곤. 자, 레벨 7의 클리어윙 패스트 드래곤의 레벨 3 코르크텐을 튜닝. 질풍의 날개를 품은 하나된 소망이여 그 빛을 찬란하게 비춰라. 싱크로 소환. 나타나 레벨 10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묘지에 있는 가드터보의 효과. 묘지의 이 카드와 스피드로이드 몬스터를 제외하고 필드 위의 바람속성 몬스터의 공격력을 전부 8포인트 up.
자, 여기서 배틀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으로 블루아이스 올터너티브 화이트 드래곤 공격. 청직청경 크리스탈 클리어 있지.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카운터 효과. 상태가 마함 카드 효과 발동했을 경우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한다. <laughs> 어림도 없다. 자, main phase 2에서 턴을 종료.
패에 있는 드래곤 족제자 효과를 발동. 푸른을 버리고 효과를 발동.
특수 소환. 자, 묘지에 푸른 몬스터를 특수한다.
블루아이즈 화이트 드래곤.
화이트 드래곤.
여기서 배틀 블루아이즈 화이트 드래곤으로 꼬붕어 공격.
와,
전 이 상태에서 카드 한 장 스킬 세트하고 턴.
딥세트하고. <laughs> 자, 매직 하운드 효과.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묘지에 있는 스피로이드 몬스터 한 장을 덱으로 데려온 후에 엑스트라 덱에 스피로이드 싱크로 몬스터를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합니다. 자, 타겟 모그를 덱으로. 자, 그리고 나타나라 고르크텐. 자, 이때 몬스터 효과 무효. 자, 그리고 스피로이드 스크래치를 발동. 자, 패에 있는 빨간 다이스를 묘지에 보내고 <laughs> 자, 덱에서 비다머신을 패로. 자, 그리고 패에서 비다머신 일반 소환. 자, 소환시 효과. 자, 타겟 보그를 패로. 자, 그리고 타겟 보그를 특수 소환. 자, 타겟 보그의 효과. 이 카드 릴리즈하고 전전대공. 레벨 2의 비다머신에 레벨 3 전전대공을 튜닝. 한 줄기의 바람을 타는 가르는 빛의 천공. 천공의 길을 가르며 비상하라. 싱크로 소환. 나타난 레벨 5 하이스피드로이드 마하고이타. 레벨 5의 마하고이타의 레벨 3 고르크텐을 튜닝. 그 신성한 날개를 번뜩이며 신성한 빛으로 적을 쳐라. 싱크로 소환. 나타난 레벨 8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 자, 전전대공의 효과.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묘지의 스피도이드 튜너 한 장을 특수한다. <laughs> 자, 나타나라 빨간 다이스. 자, 진화하라 나의 진정한 에이스여. 레벨 10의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레벨 1 빨간 다이스 튜닝. 그 신성한 속도로 적을 쳐라. 싱크로 소환. 나타난 레벨 11 하이스피드로이드 클리어윙 라이더. 클리어윙 라이더의 효과? 자, 묘지에서 이 5개를 엑스트라 덱으로. 말사의 지명자. 자, 그리고 여기서 배틀. 크리스탈윙 싱크로 드래곤으로 블루아이스 화이트 드래곤 공격.
예.
크리스탈윙이 공격할 경우 필드 위에 레벨 5 이상의 몬스터 전투할 때 그 몬스터의 공격만큼 오릅니다. 자, 그 main phase 2에서 턴을 종료.
드로우. 잘못 갖고 왔어, 덱.
자, 여기서 레벨 3이 된 클리어윙 라이더의 레벨 3 세뇌 다이스를 튜닝. 십자가의 모양을 벗던 마왕의 힘이여 지금 이곳에 각성하라. 싱크로 소환. 나타난 레벨 6 하이스피드로이드 마검다마. 자, 그리고 마검다마 효과. 묘지의 기계적 몬스터 제외하고 상대에게 500 데미지. 마검다마 다이렉트 어택. 자, 이게 라스트가 될지 모르겠군요. Turn end. <laughs> 꺼잉. 자, 패에서 속건 마법 아마조네스 콜. 아마조스의 전사장을 패로. 자, 그리고 필드 위에 몬스터 존재하지 않을 경우 패에 있는 아마조스의 전사장을 특수소환. 자, 그리고 효과. 덱에서 아마조네스 마함 혹은 융합카드 한 장을 자신 필드 위로 세트한다. 자, 그리고 패에 있는 아마조네스 펫 베이비 타이거의 효과. 필드 위에 아마조네스 몬스터 특수소환되었을 때 이 카드를 특수소환합니다. 나타나 펫 베이비 타이거. 자, 덱에서 아마조스의 비술을 세트. 자, 그리고 카드 두 장을 세트하고 여기서 턴을 종료.
내 차례다. 먼저 카드 두 장을 뒤집어 놓고 전 마법카드 증원을 발동. 정살 몬스터를 패를 추가. 저는 정글 컨버터를 패를 추가. 그리고 이어서 나는 정글 컨버터 효과를 발동. 전 구세년 드래곤을 한 장 묘지를 보내고 정글 싱크론을 패를 추가. 정글 싱크론 소환. 레벨 2 몬스터는 특수 소환. 전 정글 컨버터를 스위프 특수 소환. 레벨 3 정글 싱크론이랑 레벨 2 정글 컨버터를 튜닝. 어서 나와라 정크 스피더.
정크 스피더.
그 정크 스피더 효과 발동. 소환한다. 저는 제트 드래곤, 제트 드래곤, 제트 드래곤, 제트 싱크론.
제트 드래곤.
아이, 정신 차려! 제트 드래곤, 플레밍 싱크론, 스티 싱크론, 스타드 싱크론, 그리고 퀴 싱크론 특수 소환, 스타드 싱크론 효과 발동, 스타더스 일루미네이트를 패를 추가. 이어서 나는 일루미네이트를 발동. 저 한 장을 플레이를 묘지를 보내고 그 이어서 레벨 1 제트 드래곤, 레벨 5 정크 스피릿을 튜닝, 싱크로 소환, 스타더스 어소트 워리어. 그리고 여기서 제트 싱크론 효과를 발동. 그리고 여기서 마법카드 지 싱크로 체이스를 발동. 전 일루미네이트 효과를 발동. 싱크론 레벨을 3으로 한다. 스타더스 어소트 워리어로 에앙 호랑이의 공격.
자, 여기서 속건 마법 아마조스의 비술. 자, battle phase 중에 자신의 패 필드 위에서 아마조스 융합 소주 기질의 몬스터를 묘지를 보내고 융합소환합니다. 융합소환. 나타나라 레벨 7 아마조네스 배트라이거.
진화했네.
자, 그리고 아마조스의 펫 베이비 타이거의 효과. 이 카드가 패 묘지에서 존재한 상태에서 아마조스 몬스터가 일반 특수소환되어 있을 경우 묘지의 이 몬스터를 특수소환합니다. 자, 그리고 지속함정 아마조스의 급습, 아마조네스 전생술.
저기 어서트로 일어나고 있는데 언제 할 거예요?
자, 필드 위에 아마조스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고 파괴한 수까지 레벨 4 이하의 아마조스 몬스터를 묘지에서 특수소환합니다. 나타나라 펫 베이비 타이거. 무한반복.
언제까지 공격!
끝났어요. 자, 그리고 급습의 효과. 아마조스 몬스터가 상대 몬스터와 전투 시간 데미지 계산 후에 그 상대 몬스터를 제외한다.
예. 안 돼!
<laughs>
슈팅 캐사들을 소환할 수 없잖아!
자, 패에서 융합 진병을 발동. 아마조네스 엠페스트를 상대에 보여주고 아마조네스 퀸을 패. 자, 그리고 아마조네스의 비스의 효과. 묘지의 이 카드 제외하고 이번 턴 아마조네스 융합 몬스터를 융합소환할 경우 엑스트라 덱에 아마조네스 융합 몬스터를 묘지로 보낸 것으로 그것을 소재로 가능하게 합니다. 아마조네스 퀸. 자, 그리고 엑스트라 덱에 아마조네스 엠페레스를 융합 소재로 융합소환 나타나 아마조네스 초궁극의 에이스 몬스터 아마조네스 카이제린. 카이제린의 효과. 융합소환 성공했을 때 덱에서 아마조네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합니다. 아마조네스의 전사장. 자, 덱에서 아마조네스 골을 세트. 묘지의 아마조네스 콜의 효과. 묘지의 이 카드 제외하고 이번 턴 아마조네스 몬스터 한 체는 그 카드 외에 공격을 포기한 대신에 필드 위에 상대 몬스터 전부에게 1씩 공격할 수 있습니다.
네?
아마조네스 카이제린. 청소합시다.
하지만 안 돼!
청소합시다.
아!
청소합시다.
아!
청소합시다.
아!
자, 그리고 main phase 2에서 종료.
정크 시크로 소환.
<laughs>
효과를 발동. 구세영 세이비어 스타 제트 시크론 효과를 발동. 부르면 묘지를 보내고 이 카드를 소환. 스타더스트 시크론 효과를 발동. 플런 시크론 묘지를 보내고 이 카드를 소환. 이어서 트레이 효과를 발동. 시크론 효과를 발동. 관란 기장을 패를 추가. 트레이 수입해 특수 소환. 그리고 이어서 관란 기장을 발동. 하늘의 마음령을 위로 올린다. 제트 시크론이랑 스타더스트 트레일을 튜닝, 싱크로 소환, 테크시언스, 하이퍼, 라브리언. 그리고 관란기장 효과를 발동. 저는 카드 한 장을 드로우. 이 상태에서 하나의 마음령 효과를 발동. 역시도 하나 스페 특수 소환. 그리고 레벨 3 제트 시크론이랑 하이퍼 라브리언의 튜닝, 싱크로 소환, 스타더스트 드래곤.
스타더스트 드래곤.
이 카드 싱크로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하이퍼 라브리언. 그리고 여기서 블룸의 효과를 발동. 역시도 스위프의 특수 소환. 그리고 레벨 4 스타더스트 시크론이랑 블룸의 튜닝, 싱크로 소환, S 시크론.
엑셀 싱크론.
하이퍼 라면 설정으로 한 장을 드로우. 그리고 라니 듀얼 에셀레이션 발동. 너도냐? 나도다. 전 여기서 배틀 스타더스트 드래곤으로 아마네 전신을 발동하지 않고 저 글쎄 너무 짜증나서 보기 싫어.
<laughs>
글씨 있어서 공개 못하겠어.
아, 내 차례다. 자, 패에서 아마조스의 저크를 소환. 자, 그리고 배타이거를 특수 소환. 여기서 배틀. 자, 아마조스의 저크로 테크지너스 하이퍼 라이브러리언 공격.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그리고 이 카드는 아마조스 엠페레스 혹은 퀸을 소재했을 경우 한 번에 두 번의 공격이 가능합니다.
<laughs> 자, 메인 phase 2에서 턴을 정 아마조네스 훈련생을 소환. 자, 훈련생이 공격할 경우 그 몬스터는 파괴되지 않고 주인의 덱 맨 아래로 들어갑니다. 자, 하나의 맘의 영을 공격.
에이, 거울이 받아라.
자, 카이저의 효과.
너무 강하다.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하는 한 이 카드 외에 아마조네스 몬스터는 상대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드가 전투에서 상대 몬스터 파괴했을 경우 공격력을 200포인트 올립니다. 자, 전사장으로 공격.
아야.
자, 초크로 공격.
아야.
자, 그리고 main phase 2 펫 베이비 타이거를 공격 표시를 하고 turn end.
내 차례다. Draw. 저 라이딩 드로우 액셀러레이션 카운트 하나 또 올라갑니다. 저 이 상태에서 효과를 발동. 두 장을 뽑고 한 장을 버린다. 그래. 자, 마법카드 네크로드 싱크로를 발동. 레벨 3, 레벨 5를 튜닝. 에세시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
자, 이때 특수한대 몬스터는 몬스터가 모여됩니다.
반란기를 효과를 발동. 에세시크로 효과를 발동.
그거 몬스터가 무효당.
한 장을 드로우.
<laughs>
이씨.
빵빵 아야야야.
다 갔어. 어서트 시크로 효과를 발동. 10의 데미지 났고 소환. 공격.
<laughs>
자, 때려. 저 이 상태에서 turn end. 깜빡했네. 테레레 소환. 있나? 있을 리가 있나?
있네.
세트라이트 워리어.
예, 있네.
그리고 세타 워리어 효과를 발동. 전설못하는 일. 이거랑 이거를 파괴. 그리고 관란기의 효과를 발동. 그리고 시크로체드 효과를 발동. 자, 어서 나와라. 한 장을 들어.
이 카드가 파괴된 묘지에 버렸을 때 자신 묘지의 아마조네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 아마조네스 카이제링
그렇군.
수입 표시.
카이제린. 우라라의 소환.
자, 펫 베이비 타이거를 수입 표시로 특수소환.
그리고 싱크론 효과를 발동. 전 하늘의 소망을 배를 추가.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자, 그리고 내 차례당 아마조네스 콜의 효과를 발동. 이응 배틀.
예, 예, 예.
이응 turn end.
<laughs> 이게 맞바지구나. 드로우. 에이, 공격.
오잉. 아야. 필드 위에 펫 타이거를 릴리즈하고 몬스터를 아야 세트. 아야 이 상태에서 아야 turn end.
<laughs> 이런 짜증난 덱이군.
아야 내 차례다. 몬스터 하나를 다시 한번 세트. Turn end.
내 차례다. 드로우. 에, 공격. 아, 야!
아야.
아이, 추간병, 샹!
자, 그리고 주간방의 효과를 발동. 필드 위에 몬스터 한테 공격력을 500 내린다. 자, 카드 한장 세트하고 turn end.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공 떠주기.
<laughs>
<laughs> 빨리 끝내야지.
자, 스킬 7에 아마조네스 은검사를 pendulum 스케일에 세팅. 이 상태에서 turn end. 은검사의 pendulum 효과를 발동. 자, 물론 급습.
이럴 수 없어. 안 돼. 이럴 수 없어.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자, 내 차례다. 자, 그리고 몬스터 하나를 세트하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서 turn end.
스타더스트 팬텀의 소환. 이 상태에서 turn end다.
짜잔, 내 차례다.
<laughs> 그만 때려!
아마도스의 퀸을 공격 표시로. 자, 배틀이요. 자, 이때 은검사의 펜드럼 효과. 자, 미오지의 전생스를 패로. 자, 이때 함정 발동 여왕의 선택. 자, 필드 위에 아마도스 몬스터가 상대 몬스터 전투 파괴했을 경우 자신의 덱에서 레벨 4 이하의 아마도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합니다.
검사? 안 돼!
그 전투 데미지는 상대가 받습니다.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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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